감사합니다. 근데 음, 뭐 저도 여러 원딜을 만났지만 그 만화에서도 그러잖아요. 도라에몽에서 나오는 진구가 도라에몽의 그 위대함을 모르고 도라에몽이 주는 그 감사함을 모르고 항상 징징대다가 도라에몽 없이 퉁퉁이한테 처맞고 나서 도라에몽 도와줘 이러고 마무리는 역시 도라에몽이야 하면서 팟빵을 주는 그런 에피소드가 많죠. 아, 도라에몽이 정말 좋았던 친구구나 라고 새삼 깨닫지 않을까. 아, 근데 서포터의 그, 그 뭐지? 기본기가 안 되셨는데? 뭐랄까, 서포트는요, 화가 나지. 화가 나는데 그거를 어, 채팅으로 보여주면 안 돼. 우리 팀에게 이 화를 전달하면 안 돼. 그러니까 황족, 그치. 황족이면 괜찮아. 황족이나 원딜이면 그냥 어? 그냥 도구, 이 빗자루 왜 처먹냐 하면 백핑 찍어도 되는데 이 서포터는 그게 아니야. 그렇게 하면 못 이겨. 봐봐. 우리 원딜이 진짜 개 못했어. 와, 그랩을 두 번을 맞아 두 번 죽었어. 그러면 아, 원딜 걔 답도 없네 이러면서 나 그냥 top이 나감 하면 게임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그냥 그대로 그냥 지는 거야. 어? 그러면서 그냥 그때부터 게임이 아니라 정치판이야. 네가 끌려서 죽었잖아. 아니 내가 못한 게 맞는데 너가 그랩 맞으면 피해 최소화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들이 오가겠죠? 자, 저는 채팅을 안 쳐요. 잘 안 쳐요. 그럼 어떻게 되냐? 안 싸워요. 게임을 해, 게임을. 어? 게임을 한단 말이야. 그래도 게임을 하면 승률이 올라가요. 이게 롤에서는 채팅을 많이 치면 칠수록 내 안에서 숨어있던 악마들이 나와서 그 다섯 명의 악마로 싸우죠. 나중에는. 캐리하고 있던 mid top도 이제 아 이제 힘이 빠져. 이기고 싶은 그 욕망이 사라져. 그러니까 한번 앞점멸 받고 제압kill 상당히 져버리면 게임 끝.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어? 어 뭐랄까 서폿은 음, 그 절대적인 인내가 필요해. 왜냐면 타인을 바꿀 수 없으니까 나를 바꾸는 거지. 어? 어떠겠어. 감정 쓰레기통인걸. 멘탈 안 좋으면 안 돼. 멘탈이 안 좋으면 안 돼. 서폿은. 왜냐면 그냥 안 돼요. 서폿은 멘탈 안 좋으면 못 올라가. 그냥 못 올라가. 그리고 애초에 멘탈이 안 좋으면 서폿이 아니야. 난 그렇게 생각해. 아니, 서폿은 멘탈 안 좋으면 안 돼. 진짜 안 돼. 왜냐면 서폿이 팀원들한테 게임 방해가는 채팅 하나 치는 순간 그러니까 봐봐, 미드는 그래도 돼. 미드는 왜 그래도 되냐? 개쎄. 그냥 아질이야. 그냥 어, 병사 딱 일어나서 다다다다닥 하면 그냥 다 죽어. 서퍼 브라움 방패 브라움만 믿으라. 듬직한 이거 <laughs> 뭐 어쩔 건데? 방패로 때려잡을 거야 뭐야? 어? 안 된다고 서폿은. 아니 맞잖아. 아 이렐리아야. 아 이렐리아. 아 우리 팀 진짜 존나 못한. 하! 궁풀 다다다다닥. 와. 와 이렐리 형님, 와 인성 쓰레기 너무 좋아 이러는데 어? 서퍼 인성 쓰레기. 브라움 오인궁 땅 뛰면 뭐예요? 딜러들이 잘해줘야 돼. 오인궁 띄워줘도 어? 그겁니다.